구매 자극을 불러일으키는 것 같습니다. 수분과 유분의 일 대일 비율로 커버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분들이 계세요. 아 근데 벌써 웃겨. 어. 왜 안 나오지? 밝아진 거 느껴지시죠 여러분? 저도 이 제품이 너무 궁금한 거예요. 여러분 오늘은요 다이소 화장품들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짜란! 보이시나요? 제가 최근에 다이소에서 출시된 화장품들을 몇몇 개를 사왔습니다. 이 제품들을 활용해서 한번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. 먼저 선크림부터 바르고 시작을 하겠습니다. 브이티에서 피디알엔 선크림을 출시했더라고요. 한번 발라보려고요. 브이티의 실버와 이 그린 포인트 된 이 패키지가 뭔가 써보고 싶게 만들지 않아요? 그냥 어, 심플하다고도 할 수 있는데 구매 자극을 불러일으키는 것 같습니다. 광채 선 에센스라고 하는 걸로 보아서 유기자차 선크림인 것 같네요. 한번 제형을 느껴볼까요? 오, 오, 촉촉해요. 최근에 샵에 다녀올 일이 있어가지고 메이크업을 받고 왔는데 그때 제 피부를 세 분 정도 선생님들이 이렇게 터치를 해주셨는데 세 분 다 만났던 손님들 중에서 피부가 제일 얇고 그래서 너무 건조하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 제가 정말 열심히 홈 케어를 해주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유지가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도 크림 바르고 왔거든요. 크림을 듬뿍 바르고 왔는데도 건조해가지고 이 선 에센스 바르니까 좀 살 것 같습니다. 촉촉하고 스킨케어를 추가로 해주지 않고 선크림으로 수분 보충을 해주는 느낌이 좋네요. 저 꽤 듬뿍듬뿍 바르고 있잖아요. 이렇게 마무리된 상태 위에다가 바로 베이스 올리면 베이스가 밀릴 수 있거든요. 조금만 더 이 선크림이 흡수가 되는지 아니면 마르는지를 좀 지켜보고 쿠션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렇게 해주고요. 입술이 너무 건조해가지고 짠! 이번에 다이소에서 코시에로 제품이 나왔더라고요. 한번 발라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팁이 얇게 되어 있구나. 아, 그 중국 채널인지 동남아 채널인지는 모르겠는데 거기에서 이렇게 얇은 브러쉬로 립을 바르는데 그 제품이 너무 써보고 싶은 거예요. 다이소에도 이렇게 된 게 있네요. 뭔가 이렇게 막 슥슥 바르고 싶을 때도 있지만 이렇게 얇은 브러쉬로 섬세하게 터치하고 싶은 날도 있거든요. 이 브러쉬 앞쪽 여기가 실리콘 재질이긴 하거든요. 근데 입술에 이렇게 닿을 때는 좀 말랑말랑한 그런 실리콘의 느낌은 안 납니다. 뭔가 플라스틱으로 립 바르는 느낌? 그리고 이 제품 립밤으로 발랐지만은 plumper예요. 시원한 느낌 느껴지고요. 아, 글로스랑 plumper를 합친 제품이군요. 근데 입술이 너무 건조해가지고 립밤처럼 사용했어요. 이 호 레드도 있거든요. 입술 안쪽에 생기 한번 넣어볼까요? 여기 밑을 돌리면은 여기 보이세요? 여기 쑥 올라와요. 이렇게 제형이 맺힙니다. 음, 음, 요런 느낌. 괜찮죠, 여러분? 그리고 여러분 이 브러쉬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 물티슈로 싹 닦아주면 위생적으로 쓸 수 있잖아요. 보통 립글로스나 plumper들 내장된 브러쉬를 뽑아서 쓰고 다시 넣어야 되는데 그런 브러쉬는 좀 깨끗하게 쓰는 게 어렵다고 생각이 들 때가 있었는데 요거는 그냥 이 입구를 싹 닦아주면 깨끗하게 쓸 수 있으니까 좋은데요? 립을 바르는 동안 선크림이 어떤지 한번 느껴보면 아...
바짝 마르는 선크림이 아니고 수분과 유분의 일 대일 비율로 살짝 피부 겉에 남아있는 느낌이 있거든요. 요거를 이 퍼프를 사용해가지고 가볍게만 닦아내줄게요. 여름이기 때문에 땀도 흘리고 유분도 많이 생기는데 피부 겉이 살짝 뭐가 남아있는 듯한 느낌이 느껴지면 그 위에 올리는 쿠션이나 파운데이션이 좀 밀릴 수가 있거든요. 이 퍼프에 묻혀준다는 생각으로 살살살만 닦아내주겠습니다. 여기 보이세요? 이렇게 퍼프 지나가니까는 살짝 밀리려고 하는 거 느껴지죠? 이렇게 한 다음에 여러분 저 쿠션 요거 써보려고요. 파넬에서 쿠션을 출시했더라고요. 피치마누 세럼 쿠션이라고 합니다. 세럼 쿠션? 좀 촉촉한 쿠션일 것 같은데 케이스는 이렇습니다. 평범하죠? 손가락 세 개가 조금은 여유 있게 들어가고 요즘 좀 쫀쫀한 그런 퍼프보다는 살짝 공기가 봉봉 들어가는 느낌이 있는 퍼프입니다. 오, 사이즈가 좀 큰 편이네요. 제가 선택한 컬러는 이십일 호 컬러이고요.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. 함침 스펀지가 단단해요, 여러분. 요, 요거밖에 안 묻어나는데 여기 한번 살짝 덜어낸 다음에, 근데 뭔가 이거 이렇게 덜어내면서 느껴지는 느낌이 제형을 많이 뱉어낼 것 같지 않고 커버력이 높은 제품은 아닐 것 같거든요. 한번 써볼게요. 오, 첫 느낌 촉촉하고 보이세요, 여러분? 많이 뱉어내지 않고 투명하게 발리는 쿠션인 것 같습니다. 좀 더 발라볼게요. 그렇네요, 여러분. 이 쿠션 민낯 쿠션처럼 써야 하는 가볍게 톤업할 때 쓰기 좋은 쿠션인 것 같습니다. 안 그래도 제가 며칠 전에 압출을 받고 와가지고 피부에 좀 울긋불긋하고 트러블 흉터들이 있는데 커버가 되지 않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. 좀 더 묻혀서 발라볼게요. 코 모공은 수분으로 커버가 잘 되는 느낌입니다. 제형 자체가 촉촉해가지고 이 모공을 스킨케어 한 것 같이 메꿔주는 그런 느낌이고요. 붉은기나 잡티 커버는 거의 안 되는 쿠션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맑게 물 차가지고 피부가 화사해 보이게 만들어주는 느낌이에요. 여기가 바른 쪽, 안 바른 쪽입니다. 어때요? 비슷하죠? 그러면은 반대쪽 여기 바를 때는 덜어내지 않고 사용을 해볼게요. 덜어내지 않고 콩 찍으면 이렇게 묻어나고요. 롬앤 베어워터랑 어뮤즈 듀 젤리 쿠션 사이에 있는 느낌으로 커버가 됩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? 커버력을 한 방울만 넣은 느낌으로 커버가 됩니다. 촉촉하게 사용하고 싶은 분들 혹은 커버력 높은 제품 사용하고 촉촉함을 좀 얹고 싶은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쿠션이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근데 커버할 게 많은 피부임에도 불구하고 커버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분들이 계세요. 제가 좀 그런 <laughs> 유형이잖아요. 그런 분들이 사용하기에도 괜찮은 쿠션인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가볍고 얇게 생얼 쿠션처럼 발리기 때문에 이 가벼운 사용감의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 오! <gasps> 와, 여러분 피부 보세요. 반딱반딱하게 그냥 정말 스킨케어 잘해가지고 피부 건강해 보이게 좋아 보이는 느낌으로 발린다. 그죠? 짠! 이렇게 하면은 커버를 다 했습니다. 어떤가요?
커버력이 많이 뛰어난 제품은 아닙니다. 상중 하중의 하에 속하는 커버력을 가졌고요. 근데 전체적으로 피부가 물찬 것 같이 광 표현을 너무 잘해줘서 광채가 잘 어울리는 피부를 가지신 분들이 썼을 때 만족할 만한 것 같습니다. 요즘 쿠션들이 커버력을 너무 높이지도 그렇다고 너무 낮추지도 않는 딱 그 중간 커버력을 가진 쿠션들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커버력이 완전 좋은 쿠션을 만나면 완전 좋기 때문에 반가운 반면에 이렇게 커버력이 약한 쿠션을 만나면 어 이런 것도 필요하지 하면서 너무 반갑거든요. 왜냐하면 이런 쿠션이 쓰고 싶은 순간이 있거든요. 근데 그게 봄, 가을, 겨울? 인 것 같은데 여름에 출시해가지고 조금 더워 보인다고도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오, 이런 느낌으로 메이크업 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네요. 이렇게 하고 여러분 제가 짠! 연어 컨실러 select에 나섰습니다. 제가 다크서클이 심하잖아요. 근데 커버를 잘 하지 않잖아요. 그 이유는 눈 밑이 너무너무 얇아서 샵에 가서 메이크업 받으면 제가 피부가 너무 얇고 건조한데 특히 이 눈 주변, 안 그래도 얇은 피부인데 제가 진짜 너무 얇대요. 그래서 주름이 많고 잘 끼인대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<laughs> 샵에 가면은 선생님들이 완벽한 메이크업을 해주시기 때문에 이 눈 아래 다크서클을 커버해 주시거든요. 근데 커버할 때 꼭 이런 salmon 컬러, 피치 컬러를 사용해서 커버를 해주십니다. 그리고 그 후에 그린 컬러, 퍼플 컬러를 정말 살짝 살짝 터치해주시는데 완성되어가는 그 피부 메이크업 보는 게 재밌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또 저에게 맞는 이 피치 컬러를 찾고 싶어가지고 하나하나 사모으고 있는데 마침 다이소에도 있더라고요. 드롭비 제품이고요. 와, 너무 부드럽다. 아이실러 스틱 뉴트럴 피치 컬러입니다. 다음으로 산 거는 컬러 픽 컨실러. 이렇게 봉 타입으로 됐고 피치가 조금 더 진하네요. 좋았어. 반반 사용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거 먼저 덜어낸 다음에 이 컨실러는 살짝 굳혀놓는다고 생각을 하고 먼저 이 스틱부터 사용을 할게요. 이렇게 터치하면 베이스가 밀릴 것 같은데 그래서 살짝 한번 해볼까요? 브러쉬를 사용해가지고 펼쳐줄게요. 제가 이거 원래 애교살 터치할 때는 그 엘리자베스 아덴 크림 쓰는데 오늘은 다이소 제품들만 사용해서 보여드리려고 안 썼어요. 어때요? 오? 커버 된 것 같지 않아요, 여러분? 그죠? 조금 더 묻혀볼까요? 다크서클 커버하는 날은 좀 덜 웃어야 되는 날입니다. 아, 근데 벌써 웃겨. 어. 눈 밑에 끼게 하지 않겠어. 이런 느낌이에요. 다크서클 커버 한쪽, 안 한쪽. 살짝 피치 컬러가 올라감으로써 tone up이 된 거 느껴지시나요? 이걸로 이렇게 다크서클 커버를 해줬고요. 다음은 요거 컨실러 아까 덜어놓은 거 제형을 살짝 굳혀놓으려고 했는데 아직 촉촉합니다. 그리고 스틱보다는 좀 더 피치의 느낌이 잘 살아나 있죠? 발색 너무 잘 된다. 이 제품이 드롭비거든요. 드롭비가 더샘.
더샘에서 만든 다이소 브랜드예요. 더샘 컨실러 좋잖아요. 드롭비 제품도 역시 좋네요. 스틱 타입이 오히려 기존 베이스들 벗겨내거나 픽싱이 빨라가지고 바르기 어렵지 않을까 했는데 컬러픽 컨실러 이 제품이 제형이 되게 부드럽게 확확 확산이 돼가지고 양 조절을 정말 잘해줘야겠습니다. 그래서 초보자이신 분들은 스틱이 좀 더 나을 것 같아요. 두 제품 모두 이 다크서클 커버하기에는 괜찮은 피치 컬러를 가지고 있는데요. 이렇게 사용을 했는데도 다크서클 커버가 잘 안 되는 것 같다. 그러면은 이 컬러보다 피치색이 좀 더 잘 드러나면 다크서클 커버 되거든요. 제가 이 컨실러도 샀어요. 바로 짠! 포트 컨실러인데 화이트 컬러를 샀어요. 좀 밝히고 싶은 미간 사이에 화이트 컨실러 쓰는 거 좋아하거든요. 글로우 제품을 잘 썼는데 드롭비 거 한번 사, 써볼게요. 오, 포트 타입이라 가지고 제형이 좀 꽤 꾸덕하네요. 손등에서 양 조절하고요. 미간 사이 꺼진 부분을 조금 밝혀줄게요. 밝아진 거 느껴지시죠, 여러분? 경계 풀어줄 때 정말 힘 빼고 사용해주세요. 어때요, 여러분? 밝아졌죠? 어두운 부분을 살짝 밝혀줬을 뿐인데 쉐딩을 안 했는데 쉐딩한 효과까지 나타납니다. 이렇게 해줬고, 아 여러분 제가 눈썹을 안 그렸네요. 눈썹은 그냥 원래 쓰던 <laughs> 저의 제품으로 빠르게 대충 그려주겠습니다. 이제 쉐딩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코시에로에서 웜 쉐이드 컬러를 출시를 했더라고요. 브러쉬가 봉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된 거라서 이렇게 콩콩 찍으면은 어 뭐 편하다고도 할 수 있지만은 양 조절이 진짜 어렵단 말이죠. 그래가지고 조금 고민입니다. 어떻게 쓸지. 퐁신퐁신한 그냥 스펀지이고요. 여기를 돌리면은 여기서 쉐딩이 나오겠죠? 나오나요? 나오나요? 왜 안 나오지? 나오고 있어요. 와! 저는 요거를 이렇게 손등에 덜어서 쓰겠습니다. 되게 코코아를 먹고 싶은 컬러예요. 이렇게 손등에 다 닦아줬고 이 손등에 있는 제형으로 얼굴에 한번 사용을 해볼 텐데요, 여러분. 그리고 손에서 느껴지는 느낌은 촉촉하고 어느 정도쯤 되면 밀착이 잘 되는 느낌이 있어요. 이런 컬러입니다. 브러쉬를 사용해가지고 그리고 여기도 한번 쉐딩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여기 쉐딩을 할 때는 퍼프를 쓰겠습니다. 퍼프를 같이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블러셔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블러셔도 코시에로 제품으로 해보겠습니다. 이게 최근에 나온 제품들이라 그런지 저도 이 제품이 너무 궁금한 거예요. 블러셔는 페탈과 코랄 버스트 컬러 이렇게 두 가지를 사왔는데 코랄 버스트 컬러는 코랄보다는 주황빛이 더 잘 느껴지는 이런 컬러입니다. 이게 페탈, 이게 코랄 버스트. 저는 페탈이 한번 써보고 싶은데 한번 이거는 콩콩 찍어볼까요? 와, 촉촉해요, 여러분. 이 브러쉬를 사용해서 펼쳐볼게요. 아, 예쁘다. 촉촉하고 오늘 베이스랑 잘 어우러지는 느낌 나죠? 픽싱 빠르지 않고요. 이렇게 브러쉬나 퍼프를 사용해서 펼쳐줘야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아까 제가 처음에 썼던 것처럼 이렇게 얼굴에 콩콩 하기보다는 그냥 손등에 덜거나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고 립을 한번 발라볼 텐데요. 어, Fairy Pink, Cherish, Mellow Coral, Rose Dust 이렇게 네 가지를 사왔는데 컬러가 네 개밖에 없어가지고 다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립 제품은 여러분 이렇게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요. 우와, 일 호, 이 호, 삼 호, 사 호예요. 이렇게 있는데 일 호, 이 호는 쿨 톤을 위한 컬러인 것 같고 삼 호, 사 호는 웜 톤을 위한 컬러인 것 같은데요. 대박 여러분, 이거 착색되는 제품이에요. 어, 일 호 진짜 예뻐요. 이거는 쿨 톤 말고 핑크 좋아하는 분들이 다 좋아할 느낌. 아, 입술에 바르니까 촉촉함이 싹 사라지는데요, 여러분? 여러분, 요거 일 호입니다. 이 호 컬러. 여러분, 이거 이 호 컬러도 진짜 너무 예쁘다. 제가 바른 것처럼 입술 안쪽에서부터 바깥쪽으로 살살살 나오면은 이렇게 은은하게 그라데이션 한 느낌을 낼 수 있어요. 이것은 이 호입니다. 제가 풀 립하지 않고 은은하게 이렇게 한번 발라봤어요. 그리고 삼 호. 여러분, 이게 베이스를 바르고 위에다가 바르면은 살짝 제형이 이렇게 뭉치는 느낌이 나거든요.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좀 톡톡톡 잘 두드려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바른 컬러는 삼 호입니다. 짠! 이렇게 하면 사 호를 발랐습니다. 어때요? 사 호도 예쁘죠? 어? 괜찮은데? 입술이 지금 발랐다가 지웠다가를 하다 보니까 착색이 많이 돼가지고요, 여러분. 가볍게 입술색을 살짝만 죽이고 일 호를 전체적으로 한번 깔아줄게요. 어, 입술 착색이 된 상태에서는 이런 느낌이에요. 이렇게 일 호를 바른 다음에 아까 우리 처음에 발랐던 플럼퍼 있죠? 이걸로 입술을 좀 촉촉하게 만들어줄게요. 일 호랑 지금 플럼퍼를 사용을 했거든요. 요런 느낌입니다. 이렇게 하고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, 여러분. 마지막으로 안 쓴 게 있어요. 바로 하이라이터. 요것도 한번 쓰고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, 이거 생각보다 많이 돌려줘야 돼요. 처음에 쓸 때는 잘 안 나와가지고 살짝 핑크의 느낌이 느껴질랑 말랑하는 블러셔 했던 브러쉬를 사용해가지고 이 블러셔 존에 한번 터치를 해줄까요? 응, 이런 느낌. 코끝도 어, 코끝 하니까 티가 잘 나는데요. 그죠? 이런 느낌입니다. 짠! 이렇게 하면요, 여러분 최근에 다이소에서 출시한 화장품들을 사용을 해서 메이크업을 완성을 시켜봤는데요. 어떻게 재밌게 보셨을까요? 이렇게 촉촉하고 반짝반짝한 피부가 조금은 부담스럽다 하시면은 부분적으로 파우더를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도 이제 외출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렇게 나가도 뭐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조금 더우니까 이런 광들 이런 거 있잖아요. 한번 잡아주고 나가도록 해볼게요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보고 싶은 영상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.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요. 안녕!